오늘 말씀은 빌립보서 4장 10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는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오늘은 채우시는 능력이라는 제목의 글입니다. 춥고 눈이 내린 겨울이었습니다. 저와 세 명의 우리 아이들에게 남은 것이라고는 찬장에 있는 크래커 몇 조각과 케첩뿐이었습니다. 남편은 집을 나갔고 우리에게 식비를 대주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저녁에 저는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께 우리가 먹을 것이 하나도 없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 다음에 아이들을 씻기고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신뢰하며 저녁을 준비했습니다. 식탁을 차리기도 전에 현관을 두드리는 문소리가 났습니다. 교회 친구 한 명이 우리를 위해서 식료품이 든 가방을 몇 개 가져온 것입니다. 친구는 저에게 동료 식료품 가게에서 한 개를 사면 두 개를 공짜로 주는 행사를 하고 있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녀는 공짜로 받는 것들에 몇몇 개를 더해서 우리 가족에게 가지고 왔습니다. 그녀는 성령님이 이것을 너에게 주라고 알려주셨어 라고 말씀했습니다. 저는 기쁨에 겨워서 우리의 필요를 채우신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거기에 멈추지 않았습니다. 한 믿음의 자매는 우리 가족과 자신의 가족을 위해서 디저트까지 포함된 온전한 식사 한 끼를 준비해 주었습니다. 우리는 저녁 식사와 더불어 좋은 친구들의 복을 받았습니다. 이 경험은 하나님이 우리의 필요를 채우신다는 진리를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이제는 찬장뿐 아니라 제 마음까지도 가득 찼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쓸 것을 채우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냥 채우지 아니하시고 꼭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채워가십니다. 혹시 우리의 마음에 누군가를 도와야겠다라는 한 사람의 얼굴이 떠오른다면, 그리고 누군가에게 무엇인가를 줘야겠다는 생각이 든다면 그냥 지나치지 마십시오. 그거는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일하시고 싶다라는 성령님의 음성입니다. 그 음성에 순종하다 보면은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욱더 놀라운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의 마음에 성령님은 항상 계십니다.
그런 마음이 들 때, 순종하게 될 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될 수 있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때로는 귀찮아서, 때로는 준비가 덜 되었다고 우리 마음에 주시는 성령님의 음성과 생각을 무시하고 지나칠 때가 많았습니다. 그렇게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일을 우리가 외면하며 지나왔는지요. 하나님, 우리가 누군가를 도와야겠다라고 생각이 들 때, 누군가를 찾아가야겠다라고 생각이 들 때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갈 수 있는 주님의 참된 자녀가 되게 하옵소서. 모든 쓸 것을 채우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